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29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3장 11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로이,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솔로몬은 잠언 3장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사랑하는 아들에게 특별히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인정하고 의뢰하게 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잠언 3장에서는 지혜의 말씀에 순종하면 얻게 되는 축복을 조건문으로 설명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리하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문장 구조를 잠언 3장에서 무려 5번이나 사용하면서 강조하고 있는데 1절과 2절의 말씀을 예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그러면서 잠언 3장 후반부에서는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에게 선을 베풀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부와 물질로 이웃을 섬기는 데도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권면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경외하지 아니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징계하신다고 11절과 12절에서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징계는 하나님과 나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역설적으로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의 큰 사랑의 표시로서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7절로 11절 말씀을 보면 징계에 대한 더욱 상세한 내용이 히브리서 저자를 통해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징계가 우리를 힘들게 할 때도 있지만 그 징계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거하는 표징이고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방법이기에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면 그 징계는 우리의 믿음이 연단되고 인격을 성숙하게 만드는 훌륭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13절로 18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는 사람이 얻게 되는 복에 대해 말씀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얻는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금은과 보화보다 더 값진 것을 가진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알 것을 모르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가질 것을 가지지 못하면 아무리 모든 것을 가져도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사람이 됩니다. 반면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은 그 모든 것보다 값진 것을 가지고 있는 부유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장수와 부귀가 어디에 있다고 말씀합니까? 즐거움과 평강이 어디에 있다고 말씀합니까? 지혜와 명철을 얻는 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왜 그렇습니까? 16절로 17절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지혜는 결코 혼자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1000번제를 드렸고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줄 테니 원하는 것을 말하라고 했을 때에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3장 5절로 14절 말씀에 보면 그가 구하지도 아니했던 부귀와 영광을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지 아니했습니까? 오늘 본문 16절로 17절 말씀도 보십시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13절에서도 말씀했고 14절에서 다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지혜와 명철을 얻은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복을 주시는 분은 19절로 20절 말씀에 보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통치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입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얻게 되는 이런 지혜를 머리에만 저장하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은 지켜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21절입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아멘. 삶으로 승화시키지 못하는 지혜는 참된 지혜가 될 수 없고 우리에게 생명과 평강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와 명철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내시는 안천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귀 영화, 그러한 권세를 가졌다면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합니까? 그 내용이 27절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베풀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27절로 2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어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아멘. 우리가 학생 때 부모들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라. 공부해서 남주냐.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노력하고 지혜와 명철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부귀와 영화와 권세를 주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이 약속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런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거든 그것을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고 베풀며 살라고 본문은 강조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은혜는 천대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가지고 도리어 약한 이웃을 압제하는 데 사용한다면 여호와의 저주가 그 삶에 임하게 될 것이고 그런 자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비웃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를 깨달아야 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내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이 지혜와 명철을 얻은 사람이고 복된 사람이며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대를 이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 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